아이펀랩 기타레시다.
안녕하세요. 열짱언니입니다. 30대 중반에 결혼을 하고 아이를 가지려 할 때 제 나이는 이미 노산이라 불리는 나이였습니다. 신혼생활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서 3년간은 아이를 일부러 가지려고 노력하진 않았는데 1년 만에 찾아와준 아기, 계류유산으로 보냈습니다. 한번 그렇게 보내고 남편과 많이 힘들어한 후 아기는 우리 계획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난임병원을 가게 되었고 불규칙했던 제 주기가 다낭성 난소증후군 때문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난포가 하나만 커져야 하는데 여러 개가 애매하게 커져서 배란이 잘 되지 않는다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제게는 불임 선고 같은 느낌이었고 당뇨에 쓰인다는 약을 처방받았습니다. 인터넷상에 찾으니 살을 빼고 임신이 되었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임신 30주, 시험관으로 둘째 출산을 앞두고 있는데요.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시험관 할 때는 안 좋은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규칙적으로 난자를 배출하지 않다 보니 보유하고 있는 난자 수가 많은 편이고 많은 수의 난자를 채취하기 위해 약과 주사를 사용했을 때도 다낭성이 있는 분들은 다수의 난자를 채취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제 경우에도 한 번에 20개의 난자를 채취했죠. 6살 첫아이는 난임병원에 다니다 지쳐 그만 다니고 난 뒤 자연 임신으로 갖게 되었습니다. 임신은 어쩌다 보니 4번이나 했고 그 사이 안 해본 거 없이 이것저것 다 하다 보니 어떻게 하면 임신이 잘 된다 하는 임신 잘 되는 법 노하우가 생겼다고나 할까요? 제가 도움이 되었던 방법 알려드릴게요. 운동. 저희 부부는 술을 즐기다 보니 결혼 후 둘 다 10kg 이상 살이 쪘었어요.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원인이 밝혀지진 않았지만 그 중에 하나가 급 쪄버린 살이란 얘기가 있죠. 그래서 살을 빼니 아기 천사가 왔다라는 분들도 많은데요. 제가 유산 후 힘들어할 때 동창 친구가 부부가 함께 체계적인 운동으로 체중 감량을 하고 건강해진 후 아이를 갖게 되었다고 알려줬어요. 친구 부부는 아이를 3번이나 유산했었는데 운동 후 지금은 세 아이의 부모가 되었지요. 저희 부부 역시 제가 직장을 그만두고 남편이 휴직을 한 상태로 제주로 내려가 한 달 살기를 하면서 올레길을 걸으며 운동을 시작하고 얼마 안 돼 첫째 아이가 생겼답니다. 몸을 따뜻하게. 유산 후 몸이 더 안 좋아져서 한약을 지어 먹기로 했어요. 한의원에서 그때 제 체력 상태가 70대 할머니 체력이라고 말할 정도였고 평소 추위를 잘 타는 체질이었습니다. 한의사 선생님께서 특히 배가 차다면서 아기가 생겨도 겨울왕국에서 어떻게 버티겠냐며 몸을 따뜻하게 하는 녹용을 많이 넣어 한약을 지어주셨어요.
한약을 먹고 겨울에도 이를 떨 정도로 추위를 탔던 저는 한 1년은 추위를 덜 타게 되었고요. 한약 외에도 블로그 활동을 하면서 마늘 서포터즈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임신을 했었어요. 흑마늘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음식이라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생강차나 마늘, 한약 등은 제 경우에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영양제. 임신을 준비하면서 꼭 먹어야 하는 영양제는 엽산이에요. 워낙 그 필요성을 다들 알고 있어서 임신 계획이 있는 분들은 부부가 함께 먹기 시작하죠. 임신했을 때부터 꾸준히 먹으면 아기의 신경관 결손 확률이 낮아지므로 신경관 결손은 염색체 이상 기형아 검사 이후에 하는 물리적 검사를 말해요. 아기의 세포 형성을 위해 꼭 먹어야 하죠. 처음엔 그냥 엽산을 사서 먹었는데 솔가 브랜드처럼 엽산 함량을 표기한 것들을 보니 400, 800, 1000짜리 폴산도 있더라고요. 젊었을 때 준비 중엔 400도 괜찮다고 하는데 노산이라고 하는 만 35세 이후 분들은 함유량 높은 걸 드시길 권해드려요. 그리고 비타민 D. 예전엔 햇볕만 쬐도 된다고 했는데 대다수 분들에게 부족한 게 비타민 D라서 꼭 챙겨 먹는 필수 영양제가 되어버렸죠. 그 외에도 일반적인 영양제는 오메가3, 코큐텐, 종합비타민 등도 챙겨 드시더라고요. 제 경우는 시험관을 하면서 난자질과 난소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이노시톨, 난자질을 좋게 해주고 착상에도 도움이 된다는 바이오와 진이나액을 알게 되어 섭취했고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시험관을 하지 않는 분들도 난자 건강에 좋다고 하니 챙겨 드시기도 하더라고요. 음식. 제가 면순이 빵순이라서 밀가루 음식을 끊고 살라고 하면 너무 힘들 정도로 애정하거든요. 임신을 준비할 때만이라도 야채랑 과일을 조금이라도 더 먹으려 하고 식단도 조금 바꾸려고 노력했어요. 시험관을 하면서 추어탕 좋다는 얘긴 많이 들었는데 차마 추어탕은 제가 못 먹는 음식이라 그 다음으로 많이 먹는 갈비탕을 먹었어요. 임신에 좋다는 포도즙, 두유, 아보카도 등은 평소보다 조금이라도 더 챙겨 먹으려 했고요. 스트레스. 임신 잘 되는 법으로 첫 번째 운동을 꼽았는데요. 사실 운동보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스트레스를 안 받기, 없애기예요. 난임병원을 1년간 다니면서 주사와 약으로만 시도했었는데 난임 진료실 층엔 임산부가 다니면 왜 여기에 임산부가 있냐 그러며 예민해 했었어요. 알고 보니 난임으로 병원을 다니다가 임신을 해도 주치의를 유지할 수 있다 했고 제가 되게 예민해져 있음을 깨달았지요. 일부 인터넷상에서 초음파 사진이나 임신 테스트기 사진, 배아 사진 등에 예민한 분들을 보았는데 과거에 제가 그랬었어요. 병원에서 산모수첩 들고 나오는 분을 보면 부럽고 질투나고 다른 한편으로는 유산하거나 수술한 분들을 보며 같이 기분이 처지거나 슬퍼지는 그 기분. 그럴 땐 잠시 병원을 쉬어가는 것도 방법 같아요.
제주 한 달 살기를 하면서 아이가 생겼는데 주위에 아이가 생기지 않다가 여행을 떠나니 생긴 분들도 몇 계시더라고요. 어떤 방법이든 스트레스 덜 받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면 그게 가장 최고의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난임병원. 난임병원을 처음 갔을 때는 나이가 있다고 난임병원에 가는 것도 싫었고 시술 권할까봐 겁도 났어요. 최소한의 방법만을 사용하길 원해서 배란 주기를 규칙적으로 도와주는 클로미펜이나 페마라정 처방을 받고 난포 터지는 주사 정도만 했었어요. 이번에 시험관을 준비하면서 피검사를 하고 나팔관 조영술을 받으니 제 난소 나이가 젊은 편이고 나팔관도 양쪽으로 잘 뚫려 있다는 제 상태에 대해 알게 되었고요. 남편의 정자검사를 통해 정자수와 운동성, 수정란이 되기 위해 난자를 뚫고 들어가야 하는 모양까지 좋아야 한다는 등의 정보와 남편의 상태에 대해 잘 알게 되었지요. 이런 검사들을 통해 어떤 부분을 보완하면 되는지 미리 알고 준비를 하는 것과 모른 채 시간을 허비할 수 있으니 좀 더 빨리 아기를 원하는 분들은 부부의 상태 진단부터 받으시길 추천드려요. 기타. 첫 아이 자연 임신했을 때 관계 후 샤워를 못했어요. 근데 은근히 그랬을 때 임신이 잘 됐다라는 분들 많더라고요. 물구나무 서기까지는 아니고 벽에 다리를 올리는 것도 도움이 되었고요. 한 방송에서 융단 폭격처럼 자주 하는 게 도움이 된다는 말도 있던데 제가 들은 얘기로는 남자는 참았다 해야 더 운동성이 좋아진다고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3일에 한 번 정도 얘기를 하기도 하죠. 믿거나 말거나지만 생리대를 구매한 직후에 임신이 되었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 저도 이번에 똑 떨어져서 구매한 직후에 임신 확인이 되었답니다. 여러 가지를 종합해 볼 때 골고루 음식을 챙겨 먹으며 도움이 될 영양제를 섭취하고 운동을 하고 스트레스 없이 생활하는 것, 자기 몸에 대해 알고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노력하는 것, 그게 아기가 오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블루로 이유 없이 우울해지기도 하는 요즘 더 마음을 편안히 가지세요. 올 아기는 꼭 옵니다. 다음엔 제가 시험관 하면서 궁금했던 시험관 아기 Q&A 편 준비할게요. 그럼 좋은 밤 되세요.
구독해주세요. 구독, 구독, 구독해주세요.